아, 멋지다, 멋지다. 네, 나왔습니다. 자, 호텔에서 차를 태워줘서 진짜 공항까지, 하노이 공항까지 오 분 만에 왔어, 오 분 만에. 근데 하노이 공항이 생각보다 꽤 큽니다. 와, 공항이 잘 돼 있다, 여기. 자, 하노이 공항 맞나? 내가 내렸던 데랑 틀린데? 자, 저희는 이제 하노이 공항에서 이제 작별 인사를 하고, 자, 이번 여행 즐거웠어. 복귀 한국으로. 아, 비즈니스 넓네. 비가 오니까. 확실히 우리나라 공항이 시원하네. 그러잖아. 왜 내 짐이 안 보이지? 내 캐리어가? 또 엉뚱한 데 갔나, 씨. 없어, 가방이. 아, 이거 또 엉뚱한 데 가 있었네. 근데 그 맞지? 이 맞네. 하노이나 인천이나, 씨. 수화물 찾는 거는 맨날 헤매네, 이거. 와이파이 도시락 이제 반납합니다. 잘 썼다. 여기서 반납합니다, 반납. 집에 가는 공항버스가 열한 시 삼십오 분이라 지금 아홉 시 반이니까 두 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확실히 인천공항 춥다, 추워. 어저께 먹은 그 두리안 그게 지금까지 속에서 두, 두리안 그 냄새 올라옵니다. 와, 냄새, 꾸리한 냄새 그거, 그거 올라오네. 와. 오늘로써 베트남 여행 마무리하겠습니다. 티켓에 보면은 칠 에이 다시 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류장에 이렇게 서 있으면 됩니다. 표의 끝에 보면은 칠 에이 다시 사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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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쓰면 돼요. 칠 에이 다시 사. 이거 몰라고 또 사람들 물어봤잖아 또. 나 뭐야, 버스 안에 내 혼자 아무도 없네. 확실히 대한민국의 날씨는 좋다. 라오스에서 택배를 보냈습니다. 택배를. 편지도 왔는데, 아, 이거 이거 코 막혔을 때 이거 뻥 뚫게 해주는 요거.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지프 같은 게 왔어요. 아, 이거는 저, 저 뭐냐, 과자 나초 같은데, 뭐 무슨 나초 같은 그런 과자 같은데 우리나라. 아, 이거 육포, 육포. 아, 육포가 우리나라 육포랑 좀 약간 차이 나네요. 상당히 먹음직스럽게 국내외적으로 어, 많은 분들이 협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오스에서 한국 오는 거라서 택배비가 많이 비쌀 낀데 이거. 아이고 참말로. 농막으로 제가 초대를 하겠습니다. 예. 네. 아. 자, 안녕하십니까, 인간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컨킷 한국에 옵니다. 인천공항으로 마중 가고 있어요. 지금 새벽 시간이라서 많이 걸리진 않겠다. 자, 오늘 김서연 부부가 픽업하기 위해서 자동차를 끌고 왔습니다.
수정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이팅!
자, 이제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고, 우리 김씨 부부 오늘 패션 한번 보자. 패션. 이게 자, 지금 오늘 특별히 오늘 개량 한복 입고 왔어. 개량 한복. 고무신, 고무신, 어, 고무신. 어, 근데, 야, 고무신을 왜 한 사람만 입었어? 신었어?
아, 고무신을 잘못 시켜갖고요.
어.
잘못 시켜갖고 발에 맞지 않습니다.
아, 컨킷 김수정.
한국에 오-
Welcome to Korea. 미스터 수정. 미스터?
영수가 그 미,
미스 아니야?
미스터 들어 <laughs>
미, 미스 이거 맞나? 영어 맞나? 나, 저, 어, 그래?
예.
Nice to meet you? 맞지?
예,
유튜브 한국 마누라?
대박 기원합니다.
어, 대박 기원합니다.
예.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한복 잘 어울린다, 야.
이제 다렸어야 되는데요, 제가 거기서.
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중국 옷 같기도 하고, 반점 옷 같기도 하고, 주방장. <laughs> 그건 뭐야?
수정씨 주려고 꽃다발.
아, 아, 꽃 이쁘네.
이거 선물, 선물, 꽃다발.
잠깐만, 잠깐만. 이게 무슨 꽃이야? 장미네.
네, 장미.
와, 그, 그건 뭐야?
이거는 티, 티셔츠.
아, 선물이구나.
티, 선물, 선물.
아, 선물이구나.
이거, 예, 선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엔티안이 여섯 시 오 분 도착. 나올 때가 됐는데. 아, 멋지다, 멋지다. 피리 나왔습니다.
어때? 기분이 어때?
좋아요.
좋아?
네. <laughs>
<laughs> 응?
공항 인천, 아, 많이 많이 기다.
고무신 패션. 함께 한국 공항에 도착, 인천공항 도착해서 이제 아, 차를 타고 환영 인사를 멋지게 하고 차를 타고 이제 음, 다시 갑니다 이제.
Welcome to Korea.
아, 뭐라고?
Welcome to Korea.
아, <laughs> 와, 힘 좋다. 음.
โอกาสอยู่เกาหลีดีนะ
어, 선, 어, 어.
아니, 선기 아, 언니, 오빠.
아이고,
<laughs>
아이고, 고,
감사합니다.
아, 아직 못 하고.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요. <laughs> 시장 용인 중 중앙시장.
시장. 용인, 용인 중앙.
왼쪽으로, 왼쪽.
순대 ซากดี순대ถ้าเป็นภาษาลาวใส่อัวชื่อเอแหละที่อยู่กินบ่หมดนี่เขาสิหันหันหันมันเป็นผู้ชายขายมันบ้านเฮาเป็นผู้หญิงขาย
양이, 양이 상당하네.
음, 너무 많네.
상님 없어.
어.
자두 하나 주세요.
네, 서류 괜찮아요. 오천 원. มีแต่เสื้อผ้าคนเฒ่าพันโมนี่ 뭐 뭐예요?
낀. 오뎅.
오뎅.
음.
오뎅. โอ้โหสิแซ่บบ่ทุกคน มาเบิ่งอาหารอยู่แคมทางของเกาหลี
나 이거 한 개.
มาอีกแล้ว
아,
같이.
맛있어요.
맛있어?
네, 맛있어요.
봐요.
แซ่บแซ่บโอ้ยไม่ทำล็อกไม่แปลงโอ้แบบแซ่บอะแซ่บนะ 맛있어. 아빠, 한 개 얼마예요?
이천 원.
แซ่บหวานอะไรกินหลายอย่างแล้วมันก็บ่
오뎅 맛있나?
맛있어요. 많이 많이. 건지 좋아요.
말이 좋아? 오, 소스 있다, 오뎅. 와, 있다.
하지만 라오스 뭐 쌤 맛 없어요.
음,
이거 맛있어요.
오케이. 빠이 공원 갑니다.
กินน้ำมันคน เมียอยู่
천막 들고.
เลี้ยงซ่า
지금 컨키스, 아, 라오스, 태국, 페이스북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 Bye, bye, bye. 건너가, 저쪽으로.
หอดแหนสนุกหวานเขา
음.
นี่ว่าเขาอะตรวจโควิดหันบ่ให้เอาคนมาเขาถึงหนังอยู่หางเขาคนเดียวค่ะ
네, 음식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해서. 응. 아, 쌈장 좀 들고. 쌈장, 쌈장, 쌈장.
남자는 저기다 저기다 덜어 여기다가 거기다 여기다 덜어주라고 여기다가 거기 거기
비야, 건배.
네.
건배, 오케이.
건배 건배.
맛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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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더워요. 더워.
개미 있다, 개미, 개미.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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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laughs> 어우.
ขาหมู
카무. 순대, 순대, 순대 뭐야?
จุนอ่าจุนเด็กเครื่องใน เครื่องใน
그랭나이? <laughs> 아우, 개미.
ฮอดแล้ว โอป่ะ
아이?
นี่เขาอ้วนมานั่งอินอยู่กับสวนสาธารณะพี่
누구? 엄마?
เอามา แม่ อาปา แน่
아, 매? 어, 어, 짜바이디. 아빠? 아, 짜바이디.
บ่ครั้งก็อยู่พี่นะกักอยู่เฮือนหรอกแต่ว่าก็บ่มีอาการสังคันมีแต่มีเสื้อนะพอเอามามันฮาตาเป็นห่วงคนคิดมานี่มานี่
오케이, 오케이. 응?
เอามาอ่ามันฮาตาสร้างเฮโอ
아, 크간, 크간, 학라이. <laughs> 아, 갑자기 비가 오네, 비가.
갑자기 비가 오지?
갑자기 비가 와, 씨, 젠장. 비가 온다, 지금 갑자기 비가 와서 빨리 철수.
ฝนตกทุกคน ไป รีวิว
혼떡, 라이라이. 비 많이 많이.
เออฝนตกฝนตกแห้งนะฝนตกเกาหลีทุกคนนี่เราอันบ่ายันติดโควิดน้ำเฮาอันว่า